大勢死んだ残しておくには血が流れすぎてるそうだなクソの中から藁を抜き出すようなものだあまりにも罪が深かせる命の価値を図るのはオーデフレイヤでベール女じゃない燃やしてしまおうそして誰にも話さない用があれば聖パウロ制度にいる 追い系を探っておくろ強者よ感謝する ここでは目立たない方がいい。

認め合ったお互いに外の様子はもう見たか <laughs> どうもおかしな空気になってるぞ叫び声なら聞いたアブゴスとフリーデスイーズの死でみんなき立ってる包囲系もその連中の一人だといいがそれは間違いないだがこちらの準備はどうなんだひとまずここまでの状況を整理しようトリガーは信頼する配下によって殺害され首を切り落とされた弓ヤことアブゴスは 俺たちの仲間だ奴はルンデンを決者に引き渡そうとしたそして良き修道場あいつも裏切り者の一人だったルンデンの聖女フリーデスイズ奴はヒルとしてこの町を屠殺場に変えてたキリスト教の司教が教会に代わって謝罪してきた法位系の対策について話そう分かってることを並べてみるかああ カラスの羽ばたきが弓を折り忌まわしきヒルは血を失ったタイガの導き手が激憤に戻りきて狼は喉笛を噛み切らんと牙を取るこれはまた…あんたにはオーディンの司祭があるな何を考えてる法威系はフランク王国から来た船乗り船長だ船底に穴を開けられたらそれは気に食わないだろうな ヒルとユミヤを消された以上反撃してくるいつどう出てくるかはわからないがそれに加えてやつは正体を隠してるつまり臆病者だ地獄で焼かれろクショダイカンどもおまいガ閉じ込められた他に出口はないのかどうだ窓があるそこはふさげないはずだ任せろ二人は扉を頼む 얘들아, 죽지마. 아, 뜨거 오. 완 전쟁이잖아. 전 바이 슬린? 필에는 뭐 못하겠네? 뭐야, 이거, 망치 너무 짧네요? 공격 범위가? 아, 뭐, 별론데 망치? 그냥. 장검이 낫겠는데? 너무 짧아. 아! 왜 그라마치오, 미타 港に新たな戦団の影がある大池かあの野郎アブゴスが作ったスプリンガルドを奪えば侵略者に矢の雨を浴びせてやれるんだ俺なら横に回って戦団の脇を突くけどなあの野獣の首を切り落とせば警視者の奴らは楽に倒せるはずだなら혼자갈け一人で行くその方がお互い安全だ何が起きようと今夜必ずケリがつく

쟤 뭐야? 쟤, 쟤네 뭐야? 저 뭐야, 저거? 방방방방 돌아서 뭐해? 저 뭐야, 저거? 뭐? <laughs> 뭐 하고 있는 거니, 얘네들? 와.. 한대 많은 것봐아 여기 엄청 깨지는데? 啊。Oh. 오 잠깐만 잠수하자 어나 죽겠는데 こいつが包囲系か歩いて海を渡れそうな図体だ 같은데. 어머. 네전 <목소리를> 오케이. Okay. 전절 공격, 안녕하세요. 끝내, 머리 자고. にできないなら燃やす。そういうのは子供のやり方だ。ルンネンなど知るか、ブーディカの選択は正しかった。レンガと漆喰でできた声だめだ。火をかければとても美しく燃える。その燃えかすを収めるか、お前の思うまま支配するか。お前にはそうできる力がある。 お前が勝ち取った力だルンデンでの役目は終わったもう十分だ <laughs> ルンデンは始まりだ結社の力はお前の小舟がたどり着きよりはるか遠くへと及ぶ忘れるな古きとのトリガがよ海を行く男には富と栄光が待っているだが同時にあれくる何年る。俺たちはその波を 음... 뭐야? 용골 허허 켜투베 그림자 밑에서 성장했다고? 아 잠깐만, 뭐야 얘 내가 그 뭐냐 할프단한테 알아서 판단하세요. 애들이 추방 시켜가지고 그대로 결사단 계속 이어 이어 나가고 있었네. 고름 놈. 이 녀석을 잡아야겠구만. 네, 맞아요. 그... 처음에 누구지? 고루? 했는데, 그맨 초반에 그때... 쿄투베 잡고... 저 녀석도 죽였어야 했는데, 할프단이 죽이지 말라고 해가지고 못 죽였거든요. 오, 안타까... 모터라센시 半分を溺れて半分焼けてる気分だよそうは見えないぞその剣ほど血まみれでもないしなほういは死んだルンデンの行くせはお前たち次第だきっと立て直す壁を強化し家族を再開させで木材よりも石を多めだ <laughs> 今それを言うかエルケまずはゆっくり祈らせてくれではとりあえずではとりあえずではまた会う日まで 呼びかけに応えてくれると信じてるぞ仲間を求めてルンで来てよかったな二人も見つかったよし、ざまなこれを受け取ってくれこの銀の腕輪にカラスを止まらせるといい俺がトリガーからもらったものなんだあんたはこれを手にする資格がある嬉しいよ、エルケ誇りを持って身につけよう 오케이, 룬덴도 했고... 뭐야, 49분? 얘 빨리 가야겠는데? ランビーの元へと帰ると言ってるようだいい知らせを届けに戻ろう 빠르게 처치하러 갑시다. 가오, 수다 뭐야? 뭐, 깃발 들고 다녀? 음 아주 깔끔했어요 이게 저거 암살 고급 암살 스킬이 좋네 타이밍만 맞추면 bit of a little 바로 원킬이 가능하니까. 이거 사기 아니야? 스킬이 좀? 자, 집에 돌아갑시다. 건물도 좀 짓고. OK 多くの供給物が多いの素晴らしい建物は3つでを建る実によくできてる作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新しい地図を用意したぞここでは何ができるこの巨大な国を旅していろいろな秘密を見つけた重要地点もいくつかな 가네오 하라이바 치즈오키오 유시. 미세 요. 오 장비 2개2개가좀 주괴. 필요하긴 한데. 고시켜럽고종류별로게 광고하는 것기자 나이. 이 보게. 이이 니가 가나가이 필요 없고, 고급 암살이 이미 있기 때문에 사실. <laughs> 괜찮아요. 아, 원거리 피해? 어, 괜찮네. 뭐지 상호작용 할게 있나 여기가? 아더 업그레이드를 할수 있는 거구나. 방어도 필요 없고. 말과 까마귀, 오. 마구꾼과 세상 좋아. 내 늑대가 좀 질렸는데 다른 친구를 좀 봐야겠어요. 이곳은 훌륭한 마구간이다. 새로운 미세토이 물건이 있다. 미세오립와 이거 뭐야? 나 이런 거 보유 중이야? 정말 무서운 걸 보유 중이었구나.

어, 암살 피해? 알비스와 홀게르의 집. 홀게르 그러 보니까 <laughs> 그림 그리는 애였지. 일단 지어주자. 와, 집 뭔데? 너무 좋게 지어준 거 아니야? 집 생기니까 좋냐? 한성 플라이팅. 후끈하지, 대단하지, 빛나지, 이거 뭐야? 랩 겁나 못하네. 다 죽었다? 플라이팅 실력. 아, 뭐야? 박물관? 아, 원서제가 부족해버리네. 일단, 란드비한테 갑시다. 혹시 편지 온거 있나? 없네. 아무도 나한테 편지를 보여주지 않다니. 룬덴을 후방으로 끌 룬덴을 후방으로 끌어들인 뒤, 룬어들인 뒤, 룬로끌을후어을후을 뭐야? 키스한다, 침대로 초대한다, 헤어진다? 이게 무슨 이래도 되는 거야? 기대 그래. 아니 아무리 남편이 지금 여기 없다지만은 아니 이 관계 괜찮은 거야? 침대로 초대한다? 기와 신실대 하나가 예, 거이와아 여기 뭐 여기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laughs> 아니 이렇게 또 시간이 흐른다고? 와, 모 와. 오모! <laughs> 뭐, 잠깐만요, 저좀 궁금한 게 있어서 그 오모! 오모! 오 어나 버그 걸렸다. 어떡하지? 어 됐다. 오 깜짝이야. 저 저장을 좀해 놓고 만약에 헤어진다고 하면 어떻게 되지? 솔직クニユラン비ー 너와의 관계는うまく 이기소니 나이. 안타깝다. 本当にそっ네でも本気なら私も言っておくわ.

궁금한 게또 있는데 내가 남자 에이보르가 되면은 대사가 막 다른가? 어 이런 건다 계속 보고 싶은 법이거든요? 대사는 똑같은데? 아, 근데 에이보르 남자 뭐 이렇게 느끼해 목소리. 스즈키와 신실에 하나 쏘가. 예, 거기 이와아 너무 느끼해. 역시 여자 에이보르가 전 좋은 것 같아요.